다음 달 남해안에서는 16개 나라 정상급 선수가 참가하는 국제 도로 사이클 대회 투르 드 경남이 열립니다. 남해안의 비경과 문화유적을 전 세계에 알릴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진정은 기자입니다.
해마다 7월이면 프랑스를 달구는 세계적인 도로 사이클 대회 투르 드 프랑스. 전 세계 선수들이 3주 동안 3,500km를 달리며 프랑스 곳곳을 알립니다. 이를 본떠 만든 투르 드 경남이 다음 달 4일부터 닷새 동안 남해안 비경을 따라 펼쳐집니다. 통영 트라이애슬론 광장을 시작으로 통영대교, 도산면 등 129km, 거제 어촌민속박물관에서 일운면을 거쳐 둔덕면 등 121km, 사천 우주항공청에서 서포, 사천대교 등 131km, 남해 서면과 남면, 상주 등 바닷길을 따라 123km, 마지막 닷새째 날은 경남도청에서 창원광장을 15바퀴 돌며 553km 대장정을 마무리합니다. 16개국 22개 팀, 220여 명의 정상급 선수들이 하루에 한 지역씩 달리며 자연과 문화, 음식을 만끽하는 코스입니다. 국내에서는 2019년 투르 드 코리아 이후 6년 만에 열리는 국제사이클연맹 공인대회입니다.
경남도에서 이런 도로 대회를 유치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 선수들은 물론이고 아시아 선수들의 기량이 한층 더 발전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모든 경기는 SNS 등을 통해 전 세계에 생중계되고 준비 과정 등을 담은 다큐멘터리도 국내외에서 방송할 계획입니다.
뚜르드 경남은 문화의 축제이고 또 스포츠 축제이고 관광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남해안의 많은 부분들을 세계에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.
경상남도는 경기 운영과 안전관리, 편의시설 등을 점검하고 자원봉사자 700여 명도 확보했습니다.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.